안녕하세요 형님 누님들, 자유로운 은퇴를 꿈꾸는 달러헌터입니다. 오늘도 달러 사냥을 위해 미국 주식시장으로 사냥을 떠나보겠습니다. 오늘은 미국의 스포츠용품 제조사 나이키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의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회사 정보부터 보시겠습니다. 나이키는 미국의 스포츠용품 제조사로 전세계 스포츠용품 시장에서 독보적인 1위 기업이자 미국을 대표하는 기업 중 하나입니다. 1964년 블루리본 스포츠란 이름으로 필 나이트가 처음 설립했고 1978년 공식적으로 나이키란 이름으로 사명을 변경하였습니다. 나이키는 그리스 신화에서 승리의 신인 니케를 영어로 말한 것을 뜻하며 현재까지 사용되는 로고는 디자인을 공부하던 학생인 캐롤린 데이비슨이 육상 트랙을 역동적으로 형상화한 것입니다. 이는 나이키의 정신이 그 뿌리가 육상에 있다는 것을 알리고 동시에 나이키 그 자체가 육상 그 자체임을 나타내며 로고의 이름은 스우시입니다. 나이키의 미션은 세계의 모든 운동선수들에게 영감과 혁신을 가져준다로 마이클 조던, 타이거 우즈 등 초대형 스타들과의 성공적인 마케팅으로도 유명합니다. 회사는 1964년에 설립되었으며 CEO는 엘리엇 힐입니다. 나이키의 CEO인 엘리엇 힐은 나이키에서 32년 이상 유럽과 북미 지역에서 고위 경영진을 역임하며 회사를 390억 달러 이상으로 성장시키는 데 기여했고 연봉은 365만 달러, 한화 47억 원입니다. 직원 수는 79,400명이고 주요 품목은 각종 스포츠용품이며 섹터는 임의소비재, 산업군은 신발 및 액세서리입니다. 연간 재무제표를 보시겠습니다. 24년 매출은 513억 달러로 23년 512억 달러 대비 성장이 거의 없었고 영업이익은 24년 63억 달러로 23년 59억 달러 대비 6% 늘어나는 데 그쳤습니다. 연간 매출과 이익 트렌드를 보면 매출은 23년 매출과 비슷한 수준이고 영업이익도 소폭 늘어나는 데 그치며 성장성이 주춤하는 분위기입니다. 분기별 재무제표를 보시겠습니다. 25년 1분기 매출은 112억 달러로 4분기 매출 123억 달러 대비 9% 줄었고 영업이익은 25년 1분기 7.8억 달러로 4분기 13억 달러 대비 43% 줄었습니다. 분기별 매출과 이익 트렌드를 보면 매출도 줄고 있고 영업이익도 감소하며 답답한 상황에 놓여 있습니다. 차트를 보면 나이키의 현 상황을 반영하듯 22년 고점을 찍은 후 반등 없이 횡보하다 최근 관세 이슈로 주가는 추가적으로 하락하였습니다. 다음으로 나이키와 같은 산업군 내에서 고평가인지 저평가인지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자료는 시킹알파를 참조하였습니다. 스포츠 의류 및 운동화 제조 관련 회사 중 5개 업체를 비교해 보겠습니다. 비교할 회사는 미국의 1등 스포츠 의류기업 나이키, 미국의 운동화 제조사 데커 아웃도어, 스위스 스포츠 운동화 회사 온홀딩, 미국의 신발 제조사 스케처스 USA, 미국의 신발 제조사 크록스입니다. 제가 비교할 지표는 매출, EPS, 영업이익과 ROE이며 해당 자료는 연간 기준이 아닌 최근 12개월 기준의 자료입니다. 본격적인 비교에 앞서 시가총액과 영업이익을 비교해서 각 회사들의 multiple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영업이익 multiple의 경우 미국의 신발 제조사 크록스가 4로 가장 낮고 미국의 신발 제조사 스케쳐스 USA 7, 미국의 운동화 제조사 데커 아웃도어 13, 나이키는 15 수준입니다. 다음으로 시가총액과 매출을 비교해서 각 회사들의 multiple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매출 대비 multiple의 경우에는 미국의 신발 제조사 스케쳐스 USA가 0.7로 가장 낮고 크록스 1.2, 나이키 1.6 수준으로 매출 대비 시가총액의 multiple은 저평가 구간입니다. 좀 더 쉽게 비교해보면 매출과 영업이익은 미국의 1등 스포츠 의류기업 나이키가 압도적으로 크고 시가총액도 많이 큽니다. 시가총액이 큰 나이키를 제외하고 보면 매출은 미국의 신발 제조사 스케쳐스 USA가 가장 높고 영업이익은 미국의 운동화 제조사 데커 아웃도어가 가장 좋으며 시가총액도 큰 편입니다. 스위스의 스포츠 운동화 회사 온홀딩은 매출과 영업이익을 고려하면 고평가로 보이고 크록스는 매출 대비 시가총액이 작아서 좋아 보입니다. 다음으로 업체들의 주가 움직임을 비교해 보겠습니다. 1년 기준 상승률로 보면 미국의 1등 스포츠 의류기업 나이키는 마이너스 41% 하락, 미국의 운동화 제조사 데커 아웃도어 마이너스 20% 하락, 스위스의 스포츠 운동화 회사 온홀딩 34% 상승, 미국의 신발 제조사 스케쳐스 USA 마이너스 15% 하락, 미국의 신발 제조사 크록스 마이너스 24% 하락하며 스위스의 스포츠 운동화 회사 온홀딩을 제외하고 보면 모두 하락하였고 하락이 진행 중입니다. 다음으로 차트를 기준으로 뉴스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봉 기준에서 거래량이 많았던 2025년 3월 21일과 4월 3일 뉴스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2025년 3월 21일 뉴스를 보면 4분기 매출이 17% 감소했다는 내용과 함께 나이키의 주가는 9% 폭락하며 5년 만에 최저가를 경신하였습니다. 2025년 4월 3일 뉴스를 보면 나이키 관련 뉴스는 없고 트럼프 대통령이 각국의 관세 정책을 발표하며 아시아 지역에 제조시설을 둔 나이키의 주가는 한 번 더 하락하였습니다. 마켓 스크리너를 통해 차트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봉에서 보면 25년 초에는 박스 상단 81.72달러, 박스 하단 71.66달러에 횡보하던 주가는 3월 21일 어닝쇼크의 실적 발표로 인해 한번 급락하였고 4월 3일 트럼프 대통령의 관세 정책 발표로 인해 나이키의 주가를 넉다운시키며 현재는 53.27달러대에서 바닥을 형성 중입니다. 차트를 길게 보면 2020년 코로나 시기에 급락 후 상승하던 주가는 2021년 주가 고점 180달러대에서 쌍봉을 그리고 하락하기 시작해 3년 만에 53달러대까지 떨어지며 고점 대비 70% 떨어졌습니다. 차트를 더 길게 보면 나이키의 주가는 정말 오랜 기간 우상향해 왔으며 지금의 주가 위치는 2015년, 무려 10년 전의 주가 위치입니다. 한국 주식이든 미국 주식이든 주식으로 돈 벌기가 쉽지 않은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음은 팁랭크스를 통해 애널리스트 의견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31명의 애널리스트 의견이 있고 매수 의견 17명, 보유 의견 14명, 매도 의견은 없습니다. 평균 목표 주가는 81.89달러이고 가장 높은 목표 주가는 120달러입니다. 내부자 거래 내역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마켓비트에서는 매수 거래 2건, 매도 거래 3건이 보이며 최근 거래 내역을 보면 주가가 하락하며 매수 거래가 조금 있기는 하지만 전체적으로 특별한 매수 및 매도 거래는 안 보입니다. 다음으로 배당 부분을 보시겠습니다. 나이키의 최근 배당금은 0.4달러입니다. 4월 17일 기준 주가는 55.76달러이며 1,400원 환율 기준 주당 원화 가격은 78,064원입니다. 1,000만 원을 투자한다고 가정하면 매수 가능한 주식수는 128주이며 128주에 대한 분기 배당금은 51.2달러이고 연간 배당금은 204.8달러, 한화 28만 6,720원입니다. 이를 한화로 계산하면 1,000만 원 투자 시 1년에 28만 원, 1억 투자 시 280만 원, 10억 투자 시 2,800만 원입니다. 여유로운 은퇴를 위해서는 33억 정도 투자하면 연 1억 정도의 배당금이 가능해 보이며 제 은행 잔고를 보니 33억은 조금 부족해 보이고
얘 왜 이러니?
민망하겠죠, 지도.
다음으로 회사 발표 자료를 통해 필살기가 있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2025년 3월에 발표한 25년 3분기 발표 자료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나이키의 연간 회계 마감일은 매년 5월 31일입니다. 25년 3분기 재무 결과를 보면 3분기 매출은 113억 달러로 전년 대비 9% 감소하였고 다이렉트 매출은 47억 달러로 12% 감소, wholesale 매출은 62억 달러로 7% 감소하며 안 좋은 매출 흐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3분기 영업이익 부분을 보면 매출 총이익률은 330bp 감소한 41.5%를 기록했으며 이는 높은 할인율과 재고 노후화에 따른 충당금 증가가 영향을 주었다고 합니다. 순이익은 8억 달러로 전년 대비 32% 감소했고 이에 따른 주당 순이익은 0.54달러로 30%나 감소했습니다. 좀 더 쉽게 보면 3분기 매출은 9% 줄었지만 매출 총이익은 16% 줄었고 세전 영업이익은 40% 줄었으며 순이익은 32%나 줄었습니다. 이 정도로 안 좋은 사업 현황을 보면 지금의 주가 자리가 그렇게 많이 빠진 것 같지도 않습니다. 다음으로 지역별 매출 현황을 보겠습니다. 가장 큰 매출 비중을 차지하는 북미 매출의 경우 48억 달러로 전분기 대비 4% 줄며 나름 선방했다는 생각이 듭니다. 문제는 북미 외 매출인데 유럽, 중동, 아프리카 지역 매출의 경우 28억 달러로 10% 줄었고 중국 매출의 경우 17억 달러로 17% 줄었으며 아시아 및 남미 매출은 14억 달러로 11% 줄며 트럼프 대통령의 관세 정책에 따른 반 트럼프와 반미 정서의 영향이 어느 정도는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도 전체적으로 매출은 마이너스 9% 빠지는 데 그쳤지만 문제는 영업이익입니다. 북미 지역의 영업이익은 21% 줄었고 유럽, 중동, 아프리카 마이너스 35% 감소, 중국 마이너스 42% 감소, 아시아 남미 지역 마이너스 27% 감소하며 전반적으로 영업이익이 급감했고 전체적으로는 영업이익이 39%나 감소하였습니다. 이는 단순히 트럼프의 관세 정책뿐만 아니라 현재는 나이키의 사업에 근본적인 문제가 있을 수도 있다는 느낌적인 느낌입니다. 그나마 위안이 되는 부분은 현금 보유량이 상당히 좋은 회사로 쉽게 망할 회사는 아니라는 점입니다. 마지막으로 나이키의 장단점을 알아보겠습니다. 나이키의 단점은 매출 및 영업이익 감소, 트럼프의 관세 정책, 브랜드 가치 하락, 그리고 경쟁 심화입니다. 나이키의 단점은 무엇보다도 줄어드는 매출과 영업이익 감소입니다. 인플레이션 및 경기 침체 분위기로 인한 소비 감소가 전체적으로 스포츠 브랜드 시장 매출에 악영향을 주고 있는 것은 사실이지만 나이키의 매출 및 이익 감소는 다른 경쟁사 대비 더욱 심각한 상황입니다. 특히 영업이익 부분이 심각한데 나이키의 3분기 매출은 전년 대비 9% 줄었지만 영업이익 마이너스 40%, 순이익은 마이너스 32% 줄며 이익의 하락세가 상당히 좋지 않습니다. 여기에 트럼프의 관세 정책은 나이키의 아픈 곳을 다시 한번 때렸습니다. 나이키는 42개국 612개의 공장에서 제품을 생산 중이고 그중 가장 많은 제품을 생산하는 국가는 베트남, 인도네시아, 중국과 태국으로 모두 아시아 지역에 위치해 있습니다. 100% 이상 관세를 매기겠다는 중국을 제외하더라도 만약 실제로 나이키의 주력 공장이 있는 베트남 46%, 태국 36%, 인도네시아 32%의 관세를 적용한다면 나이키의 매출은 크게 감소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리고 나이키의 브랜드 가치 하락입니다. 나이키의 지금의 위기를 맞게 된 데에는 복합적인 이유가 있지만 그 중에 하나로 꼽히는 것이 2020년 부임한 IT 출신 CEO 존 도나호입니다. 그는 스포츠웨어 산업과는 무관한 IT 출신으로 판매 방식을 기존의 도매업체를 통한 판매 대신 직접 판매 방식으로 전환하였습니다. 이는 코로나 시즌에 맞물려 성공적인 듯 보였지만 코로나 시즌이 끝나며 나이키의 재고 처리 부담에 악영향을 주며 부메랑으로 돌아왔습니다. 여기에 기능성 중심의 전문 스포츠 브랜드인 나이키 대신 여성 및 아동용 제품 확대에 주력하며 대중성에 집중하였고 나이키의 강점을 모두 망친 것으로 평가받았고 이는 나이키 실적 하락에 영향을 주며 결국 2024년 10월에 사임하였습니다. 그리고 다양한 악재 중에 가장 큰 문제는 경쟁 심화입니다. 병진 같은 CEO,
대가리 봐.
더 병진 같은 관세 정책도 문제이지만 최근 나이키가 주춤하는 사이 러닝이 새로운 트렌드로 떠오른 가운데 나이키는 스위스의 호카, 프랑스의 온러닝 등 신흥 러닝 전문 브랜드에 주도권을 내주었습니다. 대표적인 경쟁사 독일 스포츠 브랜드 아디다스가 올 1분기에 지난해 같은 기간 대비 2배 가까운 영업이익을 기록했고 뉴발란스, 아식스까지 나이키의 빈자리를 메꾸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나이키의 장점은 CEO 교체, 선반영된 악재, 낮아진 주가, 강력한 브랜드 파워입니다. 일단 나이키의 빌런으로 꼽히던 전 CEO 돈 나우는 2024년 10월부로 사임하였습니다. 투자에 있어서 CEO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상기시켜준 사례로 기억되며, 어쨌든 문제가 된 CEO가 사퇴하고 나이키에서 30년 이상 근무 경력이 있는 엘리엇 힐의 복귀는 지쳐 쓰러진 나이키를 다시 뛰게 할 수 있을지 지켜볼 만한 부분입니다. 다음으로 악재의 선반영입니다. 나이키의 주요 문제로 제기된 CEO는 교체되었고 경쟁 심화로 인한 매출 및 영업이익 감소 또한 시장에서 인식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여기에 트럼프 대통령의 관세 정책으로 아시아 지역에 공장이 있는 나이키의 추가적인 피해를 예상할 수 있지만 관세 이슈 또한 최악으로 갈 것 같지는 않은 상황이 연출되며 주가가 최근 반등하기도 하였습니다. 또한 이런 다양한 악재로 인해 나이키의 주가는 21년 11월 177달러를 찍고 최근인 25년 4월 54달러까지 하락하며 70% 하락하였습니다. 지금의 주가 위치는 2015년, 즉 10년 전의 주가 수준으로 신규 진입을 하기에는 나쁘지 않은 자리입니다. 마지막으로 나이키의 강력한 브랜드 파워입니다. 최근 경쟁 심화로 인한 시장 점유율이 줄기는 했지만 그럼에도 나이키는 세계에서 가장 강력한 스포츠웨어 브랜드입니다. 미국 내 시장 점유율 1위, 유럽 및 글로벌 스포츠 브랜드 가치 1위 등 나이키의 명성이 쉽게 무너질 브랜드는 아니며 나이키가 다시 본업에 집중한다면 충분히 명성을 회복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나이키는 미국의 대표 스포츠웨어 브랜드이자 전세계 1위의 스포츠 브랜드 기업입니다. 한때 유명한 슬로건인 Just Do It과 마이클 조던, 타이거 우즈, 세레나 윌리엄스 등 시대를 대표하는 운동선수들을 모델로 한 마케팅, 그리고 퍼포먼스 위주의 기술력을 통해 세계 최고의 브랜드로 성장했습니다. 하지만 2020년 1월 IT 전문가 존 도나우의 임명은 나이키의 많은 부분을 바꾸었고 나이키의 근본을 무시한 CEO의 다양한 시도는 결국 나이키의 실적 악화로 돌아왔습니다. 다행히 존 도나우는 사임하였지만 새로운 경영진들이 해결해야 할 문제들은 아직도 산적해 있습니다. 특히 아마존 등을 통한 도매 판매 방식을 직접 판매로 전환하며 재고 처리에 어려움을 겪는 나이키는 앞으로도 당분간은 재고 처리 비용이 추가로 발생해 영업이익에 악영향을 줄 것으로 보이며 이런 악성 재고는 신제품 출시 지연을 일으키는 악순환이 예상됩니다. 여기에 트럼프의 관세 정책에 대한 불확실성, 이에 따른 미국 제품 불매운동, 품질 저하에 따른 브랜드 가치 하락, 가상 토큰 발행에 따른 소송, 영혼의 파트너 아디다스의 성장과 신규 운동화 브랜드들과의 경쟁까지 나이키가 예전의 명성을 되찾기까지는 험난한 길이 예상됩니다. 그나마 다행인 것은 이런 다양한 악재들은 시장에 노출되었고 관세 정책도 더 최악으로 갈 것 같지는 않으며 아직도 엄청난 경쟁에 직면해 있기는 하지만 나이키의 브랜드 가치가 미국 및 세계 시장 1위의 글로벌 스포츠 기업임을 고려하면 새 CEO와 임원진들의 새로운 전략이 나이키의 반전을 만들 수 있을지 지켜봐야 할 부분입니다.
나이키의 시가총액은 102조 원이고 매출 62조 원에 영업이익은 6.4조 원입니다. 시가총액 대비 매출의 multiple은 1.6 수준으로 다른 업체들 대비 고평가 구간은 아닙니다. 나이키의 매출 감소와 주가 하락에 트럼프 대통령의 관세 정책이 악영향을 주는 것은 맞습니다. 하지만 보다 근본적으로 나이키 자체의 브랜드 이미지 훼손, 영혼의 파트너 아디다스와 엄청나게 성장 중인 신규 브랜드와의 경쟁은 나이키가 최대 위기를 맞았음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래도 주가가 10년 전 수준까지 내려오며 저렴해진 것은 나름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다만 나이키의 3분기인 12월부터 2월까지의 매출과 영업이익이 크게 감소하였는데 트럼프의 관세 정책 발표가 4월 2일 진행된 것을 고려하면 4분기인 3월부터 5월까지의 매출에 좀 더 영향을 주었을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나이키에 진입을 한다면 한 번에 진입하기보다는 여유를 갖고 분할 매수의 접근이 필요해 보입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형님 누님들의 행복한 은퇴를 응원합니다.